우리 친구들 안녕! 마법 같은 영어 유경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문법별로 정리한 중학 영어 독해 일 학년 강의에 오신 거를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자, 선생님이 앞으로 이 강의를 어떻게 진행해 나갈지는 강좌 소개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자, 이 강의가 처음인 친구들은요, 강좌 소개 오리엔테이션 강의도 꼭 듣고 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갈 건데요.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자, 우리 교재는요, 문법별로 정리한 독해이기 때문에 독해 지문을 나가기에 앞서서 문법 개념을 한번 정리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의 기초라고 해서 문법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개념들을요, 선생님과 자세하게 강의를 통해서 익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독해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독해에서는 실제로 이 문법 개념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알아보면서 문제도 풀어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문법 개념 강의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제 오늘 첫 시간에 잡을 문법 포인트는요, 바로 주어와 동사, 그 다음에 여기 문장의 여러 형태, 문장의 여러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주어와 동사라고 나와 있죠. 자, 여러분, 영어 문장은요, 기본 뼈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문장은, 이거는 영어 문장뿐만 아니라 우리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문장이 만들어지려면은요, 사람처럼 이제 기본 뼈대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영어 문장의 가장 기본 뼈대는 무엇이냐? 바로 주어와 동사입니다. 아, 주어는 뭐고 동사는 뭐냐라고 했을 때 주어는 문장의 주인이에요. 문장 맨 앞에 옵니다. 문장의 주인, 문장 맨 앞에. 왜 주인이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말로 치면은 나는 학교에 간다 해서 나는이 주어인 거예요. 뭐 너는 착하다 라고 했을 때 너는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장 맨 앞에 오는 이제 주인을, 문장의 주인을 우리는 주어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보통 S라고 표시를 많이 해요. 왜냐면 이제 주어가 영어로 subject거든요. 그래서 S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어 뒤에는 무엇이 오냐면 보통은 이런 식으로 동사가 나와요. 자, 동사는 무엇일까? 보통 다로 끝나는 것들, 다로 끝나는 것들이 동사예요. 뭐 예를 들면은 걷다, 일하다, 청소하다, 뭐 배우다, 공부하다, 가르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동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로 동사는 verb거든요.
verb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V로 많이 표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학교에 간다. 학교, 나는 학교에 간다 했을 때 나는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간다가 동사가 되는 거죠. 그쵸? 또는 뭐 너는 열심히 공부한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너는이 뭐가 되는 거야? 아, 그치. 주어가 되는 거고 공부하다가 뭐가 되는 거야? 아, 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의 가장 기본 뼈대는, 문장의 기본 뼈대는 뭐라고요? 주어와 동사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제 문법뿐만 아니라 우리 교재에서는요, 독해도 함께 진행할 텐데요. 독해의 가장 기본이 무엇이냐? 주어와 동사를 잡는 거예요. 어떤 문장이 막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아무리 길게 나와 있더라도 주어랑 동사를 잘 파악을 하잖아요, 여러분이. 그럼 이 문장의 해석의 팔십 퍼센트는 끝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주어랑 동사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해 이제 지문에 들어갈 때도, 오늘은 들어가진 않을 거지만은 독해 지문에 들어갈 때 항상 뭘 할 거냐면 주어랑 동사 찾는 것부터 먼저 할 거예요. 이거는 영어 독해뿐만 아니라 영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 뼈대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문장을 만들 때. 그래서 주어랑 동사를 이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문장을 써 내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영어 문장 예문들 살펴볼까요? 자, 보면은 Is Amy happy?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에이미가 행복하니? 라고 했을 때 에이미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행복하니, 뭐뭐 하니, 하다 라고 해서 비동사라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비동사 아시죠? M R is, was, were. 자, 비동사는 M, R, is, 그 다음에 was, were. 이제 비동사인데요. 얘는 이제 의문문이기 때문에 지금 물음표로 끝났죠. 의문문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그냥 문장이라면 Amy is happy, Amy is happy 주어 동사의 순이 됐을 거거든요. 근데 의문문이라서 비동사 앞으로 빠져나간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m, are, is, was, were 이제 비동사. 그다음에 뭐 일반 동사도 있죠. 대부분 이제 일반 동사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뭐 공부하다라든지 뭐 study, 그 다음에 놀다, 플레이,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을까요? 가르치다, teach, 요런 것들이 다 이제 일반 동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올 수 있겠죠. 주어 다음에. 자, 이제 대답도 해볼까요? Is Amy happy? 에이미가 행복하니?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맞으면은 yes, she is. 자, she는 삼 인칭 단수죠. 그러니까 is를 써줘야 됩니다. 여기 이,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 언제, 뭐, am are is를 언제 쓰고 was, were 언제 쓰는지까지는 여러분이 이 부분은 이제 문법 강의에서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는 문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긴 하지만은 독해를 위한 문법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문법 하나하나 세부 사항을 아주 자세하게 이제 설명하기 좀 역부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거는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독해로 연결시키는 부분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아니면 no, she isn't 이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겠죠. 그쵸? 아니야, 그녀는 행복하지 않아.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요, 이제 like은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예요. 좋아하다, 비동사가 아니죠. 자, 일반 동사 같은 게 일단 주어, 동사 나왔죠. you가 주어고 like, 좋아하다가 이제 동사가 되는 겁니다. 얘는 의문문이 되기 위해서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의문문을 만들 때 문장 맨 앞에 do does 라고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기원동물 do does. Do, does. Do does가 뭐냐면 did. 자, 얘는 do랑 does는 현재 시제일 때, 근데 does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쓰는 거고요. 자, did는 그냥 과거형일 때. 예를 들면 너 초콜릿 좋아했냐? 초콜릿 케이크 좋아했냐? 이렇게. 하냐가 아니고 했냐? 이런 식으로 과거로 물어볼 때는 did를 쓰겠죠. 그랬을 때 이제 어쨌든 do you like chocolate cake? 자, 너는 초콜릿 케이크 좋아하니? 맞으면 yes I do. 아니면 no I don't 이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은요, 주어랑 동사를 기본적으로 가진다라는 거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문장의 여러 형태로 가볼 거예요. 자, 우리 교재에는 대표적으로 지금 몇 가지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나요? 자, 몇 가지죠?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뭐가 나와 있냐면 부가의문이 나와 있고요. 그쵸? 부가의문문. 자, 네, 명령문 나와 있고요. 네, 마지막에 감탄문. 사실 이 하나하나 포인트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마 이런 포인트들이 이제 교과서별로 문법 핵심 포인트로 나오게 될 거예요. 하나하나가 너무 중요해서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배워볼 텐, 어, 학교에서도 이제 배울 텐데, 자, 우리는 이걸 한꺼번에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부가의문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부가의문은 과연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우리가 부가한다라는 거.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뭘까? 부가한다라는 거는 추가한다라는 거거든요. 추가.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해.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문장 끝에다가 우리말로 치면은 그렇지. 예를 들면 야, 너 배고파. 그렇지. 아, 너 지금 졸려. 어, 그렇지 않니? 이런 식으로 뭐 그렇지라든지 그렇지 않니라든지 문장 끝에다가 부가적으로 추가해가지고, 그러니까 부차적으로 추가해가지고 물어보는 문장을 우리가 부가 의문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부가의문에 나왔을 때는 여러분은 뭐 그렇지, 그렇지 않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고요. 어, 사실 부가의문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부가의문은 이렇게 문장이 나왔을 때, 자, 문장은 보통 점으로, 지, 점으로 이제 끝나죠, 여러분. 그쵸? 자, 부가의문은 이 점을요, 문장이 끝났을 때 이 점을 컴마로 바꾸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빈칸을 요렇게 두 개 찍찍 긋고 물음표. 이 빈칸 두 개를 채울 텐데 이 빈칸 두 개가 뭐가 될 거냐면 부가 의문문이 될 거예요. 자, 부가 의문 어떻게 만드냐면은 자, 잘 보세요. 바로 동사 주어의 순으로 이 빈칸 찍찍이를 채워줍니다. 동사 주어의 순. 어떻게 채우냐? 이 주어 자리에는 우리가 뭘 쓰냐면은 인칭 대명사를 써요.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가 뭐냐? 뭐 예를 들면은 여기 민수가 가고 있어. 아, 민수 저기 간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아, 그가 저기 간다. 민수를 그라고 얘기할 수 있죠. 또는 뭐 저기 이제 수진이가 가고 있어. 그녀라고 얘기할 수 있죠. 어, 내 앞에 어, 뭐 민수가 있어. 그랬을 때 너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쵸? 요런 것들. 뭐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이 있을 때 그거를 또 대신해서 부르는 명사를 우리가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를 씁니다. 예를 들면 여기 이제 톰이 오잖아요. 그러면 톰을 그대로 쓰면 안 되고 뭐로 받아야 될까? he 인칭 대명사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사를 채울 텐데요. 자, 동사는요. 이 문장에서, 앞에 문장에서 여기 오는 동사를 참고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만약에 비동사가 오면은요. 비동사를 그대로 써줘요. 아까 전에 비동사 정리했죠? M R is, 과거형은 was, were 그대로 적어주고 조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동사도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비동사, 조동사 뭐 어렵게 없어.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이제 문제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또 등장합니다. 귀여운 동물. 그렇죠. 뭐, 어, 어, do does 써주면 돼요. 그래서 시제랑 인칭에 따라서 do, does, did를 여기다 써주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기 Tom loves가 나왔어. 그럼 얘는 뭘 써줘야 될까? s 붙었네. 바로 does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만약에 loved가 나왔어요. 어, 과거에 뭘 써줘야 되는 거야? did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뭘 해줘야 되냐면 이 부가의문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부가의문은요. 청개구리예요. 청개구리. 아니, 청개구리. 여러분 전래동화 어렸을 때 읽었으려나? 근데 요즘 애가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애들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 몇몇 친구도 아는데 청개구리가 뭐예요? 어, 엄마 말 반대로 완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엄마가 청개구리한테 아, 내가 죽을 때는 이제 물가에 어, 묻어줘 라고 얘기하죠. 어, 근데 이제 청개구리가 그 말만은 따랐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고 무덤에 물가에 묻었는데 비가 오니까 같이 떠내려갔다는 그런 슬픈 전래동화. 어쨌든 청개구리는요, 반대로 합니다. 부가의문도 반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어, 도대체 뭘 반대로 하냐? 바로 여기가 긍정이잖아요. 그럼 여긴 부정으로 들어가요. 반대야, 반대. 여기가 부정이잖아요. 그럼 또 여긴 긍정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보면은요. 예를 들면 여기가 Tom is가 나왔어요. 아, 그럼 긍정이지. 뭐로 들어가? isn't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 여기 isn't이 나왔어. 그럼 여기 뭐로 들어가? is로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예, 괜찮나요, 여러분? 뭐 어렵죠? 여기 loved가 나왔어. 그러면 Tom loved her. Tom은 그녀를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부분은 어떻게 돼야 돼? 긍정이잖아. 그럼 여기는 뭐로 들어가? 부정. 그러니까 did를 쓰긴 하는데 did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부정형으로 didn't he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죠. 괜찮나요, 여러분? 네, 독해에서 사실 부가의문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은 네, 일단은 뭐 중학교 때 계속 꾸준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래서 you can go there without me. 너는 갈 수 있어. 주어 동사 나왔죠? you가 주어, can go가 동사가 됩니다. 자, 나 없이 갈 수 있어. 자, 그렇지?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랬을 때 you는 그대로 나오면 되죠. 인칭대명사니까. 자, 그럼 can이 뭐죠? 조동사. 조동사는 그대로 쓰기로 했잖아. 근데 얘가 긍정이니까 뭐로 들어가죠? 그치. 부정으로. 그럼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축약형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Can't you? 이렇게 이제 들어가주면 되는 거죠. 그렇지 않니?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그 밑에는요. It isn't a good idea. 주어 동사 나왔죠? it이 주어, isn't이 동사. 자, 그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야. 그렇지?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it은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인칭대명사니까. 자, 비동사가 나왔네요. 자, 비동사는요. 비동사를 그대로 쓰면 됨이 쌤이 된다라고 했는데 문제는 얘가 뭐야? isn't이라고 해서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아, 부정이잖아. 그럼 여기 뭐로 들어가줘야겠어? 청개구리니까. 맞아요. 긍정으로 들어가줘야겠죠. 그러니까 is는 뭐라, is는 뭐가 들어가줘야 돼? is it? 요렇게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쵸? 상대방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부가 의문문이에요. 자, 우리 지금 일반 동사는 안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일반 동사를 여러분이 많이 어려울 때, 어려워하기 때문에 여기 다 예문을 하나 추가를 좀 해볼게요. 자, 예를 들면 이런 예문이 나왔어요. 자, Tom studies hard. 톰은 열심히 공부해. 그렇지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돼? 일단 찍찍 긋고 물음표. 톰은 뭐로 들어가? 어, 그치. 톰 그대로 들어가면 안 돼. he로 들어가줘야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비동사도 조동사도 아닌 일반 동사네. 어, 쌤이 일반 동사 나오면은 뭘 써야 된다 했어? 맞아. do does 써야 된다 했는데 얘는 어, s 붙었네? does를 써야겠구나. 어, 근데 얘가 지금 긍정이니까 얘는 뭐로 들어가줘야 돼? 맞아. 얘가 긍정이니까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부정으로 들어가줘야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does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doesn't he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반대로 해볼까? 이렇게 됐어. Tom Doesn't study, do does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죠. study 동사 원형 hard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까? 얘가 이미 부정이니까 얘는 긍정으로 들어가줘야겠죠. 그러니까 뭐겠어? Does he 이렇게 이제 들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부가의문입니다. 얘는 일 학년 보통 이 학기쯤에 이제 많이 나오는 문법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명령문으로 가볼 텐데 명령문은 상대적으로 여러분 별로 어려운 어, 문장의 종류는 아닙니다. 말 그대로 명령할 때 씁니다. 뭐 예를 들면 창문 좀 닫아라. 아, 공부 열심히 해. 우리 부모님이 가장 <laughs> 많이 얘기하시는 거죠. 열심히 공부해. 게임하지 마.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 조용히 해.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 조용히 해. 선생님도 하루에 거의 조용히 해. 이 말을 거의 <laughs> 진짜 어, 진짜 오버 안 하고 거의 오십 번은 넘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그 오십 번을 모든 아이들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거의 몇 명 정해져 있어요. 한 세 명 정도? <laughs> 반이 한 오십 명 정도라고 하면 세 명 정도 그 친구한테 맨날 얘기하는데, 네, 어쨌든 네, 여러분 한창 말이 하고플 나이죠. 그쵸? 입이 트여서. 자, 명령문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명령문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조금 특이하게 생긴 게 뭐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이제 문장의 가장 기본 뼈대는 쌤이 뭐라고 했어요? 어, 주어랑 동사라고 이야기했죠. 얘가 가장 기본 뼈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명령문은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이 뭐로 시작하냐면 명령문 모양 잡을 거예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바로 명령문이 돼요. 왜 주어가 왔냐? 원래 주어는 있었어요. 명령문의 원래 주어는 you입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명령할 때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하겠죠. 너 공부 열심히 해. 뭐 너 창문 좀 닫아. 뭐 너 조용히 해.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실 당연한 거잖아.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명령하는 거는. 그래서 you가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에 너라는 것을 빼는 거죠. 우리말도 똑같아요. 그냥 창문 닫아, 뭐 어쩌고 저쩌고 해 이러지 너라는 표현을 많이 붙이지 않죠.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명령문은요. you가 없어지고 동사 원형으로, 동사 원형만 남게 되겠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된 겁니다. 얘가 이제 명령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일찍 일어나. Get up early in the morning. 모양을 봐보세요. 자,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동사 원형을 시작하는 거야. 자, 여러분 이제 가끔가다 이제 독해 해석을 할 때 주어가 없게 되면은 어, 이거 문장이 문법적으로 틀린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지만은 그게 아니죠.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을 시작했다라는 것은 바로 무슨 문이 나온 거예요? 명령문이 나온 거죠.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뭐뭐 해라 또는 뭐뭐 하시오. 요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get up early 하면은 일찍 일어나라, in the morning, 아침에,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뭐뭐 하지 말아라 요런 식으로 할 때도 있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줘야겠어?
Don't 플러스 동사 원형. 써두세요. 자, don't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뭐 하지 말아라. 한번 정리해 줄게요, 여러분. 뭐뭐 하지 마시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don't be afraid 하면은 afraid가 두려워하는 이란 뜻을 가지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선생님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명령문은요, 이제 긍정명령문이 있고 부정명령문이 있는데요. 자, 긍정명령문, 일반적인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주어 없이 뭐로 시작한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그리고 해석은 뭐뭐 해라 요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정명령문. 자, 부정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지 마시오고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don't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합니다. 얘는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이제 의미가 되는 거죠. 그쵸? 이제 우리가 don't를 좀 강조하고 싶어. 절대 뭐뭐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때는 don't 대신에 이제 never를 이제 쓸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 하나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명령문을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네, 마지막에 감탄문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감탄문 같은 경우에는요. 어, 문장 부호가 뭐로 끝나게 되냐면은 음, 우리말로 막 이런 거죠. 아, 진짜 멋지다. 아, 정말 너 똑똑하구나. 아, 진짜 어, 뭐 예를 들면 예쁘다, 뭐 귀엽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이제 감탄문인데, 자, 감탄문은요. 영어에서 감탄문은 이제 뭐로 끝나게 되냐? 문장 부호가 뭐로 끝날까? 바로 느낌표. 이렇게. 자, 느낌표로 끝나게 되는 게 이제 감탄문입니다. 그리고 감탄문은요, 종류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잡을 텐데요. 자, 감탄문은요. 자, 종류가 두 가지인데 어떤 거 가지고 있냐? What 감탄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how 감탄문. How 감탄문. 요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What 감탄문은 이제 쉽게 생각하면 what으로 시작하고요. How 감탄문은 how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what 감탄문, how 감탄문 어떻게 생겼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what 감탄문부터 가볼게요. 자, what 감탄문은 어떻게 생겼냐면 what a 형명 주동 문장 맨 끝에 느낌표. 그 다음에 how 감탄문은 how 형부 주동 느낌표. 자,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What a 형명주동. 뭐라고요? What a 형명주동. 그 다음에 how 형부주동. How 형부주동, what a 형명주동, how 형부주동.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네들을 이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 형은요, 형용사를 이야기합니다. 순서가 what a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명은 명사입니다. 주동은 뭘까요? 어, 맞아요. 주어 동사입니다. 선생님, 저 형용사랑 명사가 뭔지 모르는데요. 형용사는요, 이제 우리말로 어떤, 그러니까 영어 단어가 있을 때 우리말로 받침이 니은으로 끝나는 것들이 이제 형용사예요. 뭐 예쁜, pretty, 아름다운, beautiful, 똑똑한, smart 요런 것들이 이제 형용사고요. 자, 명사는 그냥 사람이나 사물의 이름, 뭐 펜이라든지 소녀, 뭐 소년, boy, a boy, a girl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a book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at a 그 다음에 형용사, 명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ow 감탄문은 how 형이 뭘까요? 어, 형용사가 나오고요. 부는 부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 또는 부사예요, 여러분. 형용사 다음에 부사가 나온다는 게 아니고요. 이 짝대기 표시는요, 형용사 또는 부사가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조금 더 이제 세부적인 거 잡으면요. 주어랑 동사는 우리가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what a 형명만 남거나 how 형용사 또는 부사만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요, 우리 교재 봐볼게요. 감탄문 봐봅시다. 아, what 감탄문 있고 how 감탄문 나와 있네요. 그쵸? 자, 펜 색깔을 바꿔서 가볼게요. 자, 보게 되면은 자, what 봐보세요. What 나오고 a beautiful이 뭐예요? 얘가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flower가 뭐죠? 명사. 그 다음에 she has가 뭐예요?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what, a, 형, 명, 주, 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at a 형명 주동. 그 다음에 how는 how, 형, 주, 동. 자, how, kind가 친절한, 받침 니은으로 끝났죠. 그쵸? 형용사, 그 다음에 you are, 주어, 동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때는 우리는 해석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뭐뭐 하구나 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그럼 첫 번째 문장 해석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What a beautiful flower she has 라고 하면은 그녀가 정말 아름다운 꽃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How kind you are. 너 정말 친절하구나. 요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탄문은요. 뭐뭐 하구나 라고 해석해주면 되고, 자, what 감탄문은 what a 형명주동, how 감탄문은 how 형부주동으로 이제 이뤄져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여러분 짚고 갈게요. 뭘 얘기를 할 거냐면은 여기서 what 감탄문에서 a가 빠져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문법적인 건데 하나 기억하고 갑시다. 뭐냐면 이 명사가 셀 수 없는 명사거나 예를 들면 water이라든지 커피라든지 salt, 소금 이런 것들이 나왔어. 그럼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a를 붙일 수가 없거든요. 이때는 a가 빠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셀 수 있긴 한데 복수형인 경우, 여러 개 있을 경우. 예를 들면은 여기를 봐보세요. flower는 단수죠. 근데 만약에 flowers가 나왔어요. 그럼 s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 a를 붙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야. 이때는 what beautiful flowers she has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a가 빠지는 경우가 있다. what 감탄문에서. 그게 바로 뭐라고요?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거나 여기 명사 자리에 복수형이 올 때는 우리가 a나 an을 빼줘야 된다라는 거 하나 참고로 기억하고 갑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문장의 여러 가지 종류까지 봤습니다. 이제 세 번째가 문장의 오형식인데 이건 쌤이 조금 설명할 게 많습니다. 이건 이제 독해랑도 되게 연결되는 부분이 많을 정도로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이 파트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 선생님과 문장의 여러 형태를 봤어요. 문법 강의이기 때문에, 아, 독해 강의이기 때문에 세세하게 문법 포인트는 이야기는 안 했지만은 사실 여러분 기본적인 건 선생님이 다 잡아줬습니다. 지금 배운 내용들 기억을 하고, 자, 우리는 사실 오늘 이것만 잘 잡으면 돼요. 영어 문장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주어랑 동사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문장의 종류들이 있구나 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쌤과는 이제 다음 시간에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 우리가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